광명 스피돔에서 펼쳐지는 K사이클, 지금부턴 우수급 경주로 함께하겠습니다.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제삼십사 회차 경주입니다. 우수 제육 경주 사 번 이진원 선수가 책임 선두로 나섰고 그 뒤쪽으로 오 번 이유진, 삼 번 윤현준, 일 번 김병선, 이 번 임섭, 육 번 이한성, 대열 마지막 칠 번 강성욱 선수입니다. 외선으로 삼 번 윤현준 선수가 빠져나왔습니다. 삼 번 윤현준 선수 김포에서 훈련을 하고 있고 선두에 있는 사 번 이진원 선수와 같은 훈련지 김포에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훈련지가 같은 선수들이 나란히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. 삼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, 육 번, 칠 번 선수 순으로 삼 코너 향해 갑니다. 외선 빠져나온 육 번 이한성, 육 번 이한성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이동을 하고 있고 대열 네 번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선두에 있는 삼 번 윤현준 선수 오늘 승부 타이밍 잘 가져갈 수 있을까요? 최근 주춤한 기록도 있지만 우승 기록 또한 함께 눈에 띄고 있습니다. 흰색 유니폼의 일 번 김병선 선수가 대열 다섯 번째에 있습니다. 최근 꾸준한 기록 가져가고 있는 일 번 김병선 선수는 긴 거리의 승부도 가능한 선수입니다. 외선으로 빠져나오는 육 번 이한성, 대열 앞쪽으로 조금씩 이동을 하는 육 번 이한성, 뒤쪽으로 이 번 임섭 선수가 따라갑니다. 우수 제육 경주 일곱 명의 선수들 사 코너 지나 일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선두에던 주로 벗어났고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빠르게 대열을 풀어가고 있습니다. 선두로 나서는 일 번 김병선, 일 번 김병선 선수가 선두로 나서고 있고 이 코너 향해 갑니다. 이 코너 지나 타종선 향해 가는 일곱 명의 선수들, 선두 일 번 김병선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까지 끌어갈지 후미 선수 견제하고 있습니다. 일 번 김병선 선수가 사 코너 지나 한 바퀴 승부, 바깥쪽에서 치고 나서는 삼 번 윤현준 선수입니다. 선두에서 내달리는 일 번 김병선, 바깥쪽에서 추격하는 삼 번 윤현준, 일 번 삼 번, 일 번 삼 번 선수의 접전 속에 삼 번 윤현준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번 윤현준, 뒤쪽으로 사 번 이진원, 오 번 이유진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삼 번, 사 번, 사 번, 삼 번, 사 번 이진원, 삼 번, 사 번, 오 번. 사 번, 삼 번, 삼 번, 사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